안녕하세요. 타로 리더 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물카드 중 검시종, 소드 페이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드가 갖고 있는 속성은 공기입니다. 생각과 사고, 정신을 나타내면서 불과 마찬가지로 외부로 확산하는 양적 에너지입니다. 시종은 어린 하인이라는 뜻이 있으며 나이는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까지입니다. 학생, 인턴, 아르바이트를 나타냅니다. 세상에 대한 호기심은 많으나 경험이 부족해 미성숙한 사고와 행동을 보입니다. 사회에서의 역할이 아직 결정되지 않은 인물입니다. 시종은 어린아이 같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다른 시종 카드와 마찬가지로 메시지와 연결되어 있어 어떤 뉴스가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을 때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한 공기의 속성인 생각과 사고가 더해져 새로운 아이디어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검시종 카드에는 소년이 하늘을 향해 칼을 들고 서 있습니다. 경계심이 가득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보초를 서고 있거나 적진에 숨어든 스파이일 수도 있습니다. 민첩해 보이지만 두 손으로 긴 칼을 잡고 있는 모습이 다소 버거워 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이 인물의 사상이나 생각이 아직 무르익지 않았음을 나타냅니다. 서투르게 휘두른다면 의도치 않게 엉뚱한 상대를 다치게 할 수 있고 자신에게 상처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하늘엔 뭉게구름이 떠 있고 멀리 새떼가 날아갑니다. 소드 원소 네 장의 카드, 즉 검시종, 검기사, 검여황, 검왕 카드에는 모두 새와 구름이 등장합니다. 형태는 조금씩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중 시종 카드에 등장하는 새의 개체수가 제일 많습니다. 이것은 생각, 사상이 아직 정리되지 않았으며 탐색 상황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가치관, 세계관이 확립되지 않았거나 관심 분야가 많아 아직 결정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다른 시선으로 검시종의 새 떼를 창의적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검시종에 나타난 새의 상징은 생각은 많지만 뚜렷하지는 않다로 정의됩니다. 검시종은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메시지, 새로운 것에 흥미가 많은 인물입니다. 끊임없이 아이디어가 넘치고 지식, 정보에 탐닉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교육이 시작되는 시기에 많이 나오는데 두뇌 회전이 빨라 남들보다 생각이 앞서갑니다.
그렇지만 아직 능숙한 스킬은 부족해서 실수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정곡을 찌르는 말을 하는 사람, 정서적 친밀감이 다소 부족한 인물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새와 마찬가지로 구름의 형태 역시 인물의 특성을 반영했습니다. 검시종에 있는 뭉게구름은 상층부로 뻗어 올라가는 기운이 강한 구름입니다. 외부로 향한 호기심과 열정, 탐구심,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럼 카드의 주요 의미를 알아볼까요? 먼저 지성, 생각, 정보를 대표적 의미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 탐구, 관찰, 민첩, 호기심, 경계심, 아이디어, 정보 수집 등을 넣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 의미로는 갈등, 논쟁, 가십, 강박 등이 있습니다. 인물로는 법과 정치 분야, 경호, 경찰, 군인, 평론가, 창의적 활동 분야가 있습니다. 카드 속 상징 의미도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새떼는 여러 생각, 아이디어를 나타냅니다. 뭉게구름은 호기심과 열정을 표현한 것이고요. 들고 있는 검은 남성적 에너지, 지성을 나타낸 것이며 주인공이 다루기에는 아직 벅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결을 연상시키는 땅이 보이죠? 이것은 상황, 환경이 유동적이라는 것을 나타낸다고 보면 됩니다. 이것으로 검시종 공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